워크숍을 다니다 보면 사람들이 처음에는 포스트잇을 되게 신기해하고 재밌어 하는데 점점 회차를 거듭할수록 이제 포스트잇 공포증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?
그게 그 포스트잇 문제가 아니거든요. 퍼실리테이터의 문제다. Facilitator가 포스트잇을 잘못 사용해서 그런 거죠. 포스트잇으로 공포심이 생기게 한 거잖아요. 사람들은 facilitator가 잘못한 걸 잘 몰라요. 포스트잇을 사용하는 게 귀찮아졌기 때문에 포스트잇이 죄인인 것처럼 <laughs> 착각을 하죠. 그래서 포스트잇 좀 그만 씁시다 그러는데 포스트잇을 그만 쓰는 게 아니라 포스트잇은 미디어잖아요. 미디어를 활용하는 건 도움이 되죠. 근데 그 미디어를 나쁜 방식으로 활용했다. 나쁜 방식으로 활용한 게 뭐냐면 막 그 사람 너무 일 시키듯 이렇게 부려먹듯 포스트잇으로 뭘 아이디어를 내라고 했다거나 뭘 적어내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까다롭게 자신의 생각을 편하게 할 수 있게 도움되게 쓰도록 해야 되는데 포스트잇을 사용하는 걸 너무 이렇게 힘들게 사람들이 안내를 했다거나 그래서 생겨나는 일이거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포스트잇을 이렇게 뭐 적어낸 게 무슨 달라지는 게 있어야 될 거잖아요. 근데 포스트잇을 열심히 써내라고 나는 일을 열심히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나한테 이득되는 게 없다. 그러면 써봤자 소용없어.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건 뭐냐면 워크숍과 그 워크숍의 결과가 제대로 실현되는 걸 잘 못하게 한 거죠. 근데 이제 책임은 죄 없는 포스트잇이 지게 되는 현상, 그런 거라고 말할 수 있어요.
포스트잇을 썼을 때 안 좋은 경험이 생긴 것도 이유가 하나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한 워크숍 안에 뭐 처음에 시작할 때도 포스트잇에 뭘 쓰라고 하고 중간에도 뭘 쓰라 하고 끝날 때도 뭘 쓰라고 할 때도 저도 좀 피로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렇죠. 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거는 이제 그럼 컨설턴트의 설계 역량에 달린 건가요?
그렇죠. 설계 역량인데 인간은 되게 변화를 싫어하는 것 같지만 지루한 것도 엄청 싫어하거든요. 그러니까 똑같은 행동을 반복적으로 시키니까 사람들이 이제 지루해 하는 거예요. 사람들 뭔가 새로운 걸 봤을 때 눈이 반짝거리고 호기심이 생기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. 예를 들면 우리가 유튜브 동영상을 볼 때도 한 채널만 계속 보다 보면 아, 이제 더 이상 여기는 보기 싫어지는 그런 때가 오잖아요. 물리는 때가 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포스트잇에 쓰라고 했다가 A4지에 쓰라고 했다가 그냥 말만 하라고 했다가 또 말하는 것도 둘이 하도록 했다가 세 명이 하도록 했다가 전체에게 말하게도 했다가 다양함을 이렇게 집어넣는 설계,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.
워크숍을 하다 보면은 포스트잇뿐만 아니라 전지를 쓸 때도 있고 되게 많은 종이 A4 용지를 쓸 때도 있고 많은 종이들을 쓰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아, 이거 너무 종이 낭비 같다라는 의견도 같이 있었던 것 같은데,
네. 종이가 낭비되는 면이 있죠. 그런데 종이를 사용을 했지만 그것으로부터 얻는 효과가 커다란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쓰지 않을 이유가 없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포스트잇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그러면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?
우선은 그 공포증을 가지시는 분에게 동조와 공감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전에 포스트잇으로 인하여 힘든 경험을 하셨나 봐요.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대신 사과드립니다. 그리고 만약에 그게 내가 한 일이라고 생각하면 그때 제가 너무 빡빡하게 프로그램을 짜서 아마도 좀 거부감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되게 즐겁게 또 진짜 도움이 되도록 쓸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죠.
포스트잇을 사용하는 워크숍을 진행할 때 주의해야 되거나 팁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?
포스트잇이 정말로 구성원들 또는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도움되는 방식으로 쓰여지느냐, 포스트잇이 목적이 아니라 도구로서 그 쓰는 사람을 위해서 쓰여지느냐, 요거를 포커스 하시면 됩니다.
그리고 포스트잇으로 보다 보면 이제 글이 안 보일 때도 있고 뭔가 한 번에 딱 가시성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. 그거는 퍼실리테이터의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죠. 그러니까 미디어라고 그랬잖아요, 포스트잇이. 그러면 거기에 쓴 글씨가 소통의 미디어가 되게 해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글씨가 커야 된다. 왜? 커야 잘 읽히니까요. 글씨가 크지 않으면 읽히지 않으니까 미디어로서의 기능이 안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전화할 때 스마트폰의 소리가 너무 작으면 안 들리잖아요. <laughs> 스마트폰이 아무리 좋아도. 그거하고 똑같다. 우리가 소리를 적절한 볼륨을 키우듯이 글씨의 크기를 적당하게 크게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. 그 책임은 퍼실리테이터에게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.